자, 중삼 일일 테스트 오답풀이 십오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플러스 삼 루트 이의 정수 부분을 A, 소수 부분을 B라고 했을 때 A 곱하기 B의 값, 에이비의 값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입니다. 의외로 이거를 많이 틀린 친구들이 있던데 이 녀석을 어, 우리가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구하는 문제에서 많이 발전된 문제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 문제를 우리 친구들이 많이 틀렸던데 어떻게 푸는지 한번 선생님 풀어볼 테니까 잘 보세요. 먼저 삼 루트 이 있죠. 삼 루트 이 무리수 부분, 이 부분을 우리가 먼저 봐야 됩니다. 자, 삼 루트 이는 삼 루트 이에서 삼을 루트 안으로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는 겁니까? 루트 십팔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루트 십팔에 루트 십팔에 정수 부분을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겁니다. 자, 루트 십팔은 루트 십육, 그러니까 사보다는 크고 오보다는 작게 되는 거죠. 루트 이십오니까, 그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플러스 오만 해준 게, 플러스 오를 여기다 해주면 여기도 플러스 오를 해주게 되고 여기도 플러스 오를 해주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 루트, 아, 오 플러스 삼 루트 이는 구보다는 크고 십보다는 작은, 구보다는 크고 십보다는 작은 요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죠? 그럼 정수 부분이 얼마란 말입니까? 따라서 정수 부분이 정수 부분 A는 바로 구란 얘기죠. 구 점 얼마 얼마란 얘기니까. 그 다음에 소수 부분은 어떻게 나타내야 됩니까? 소수 부분은 소수 부분은 약간의 계산이 필요하죠. 그죠? 약간의 계산이 필요한 건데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오 플러스 삼 루트 이라는 수에서 정수 부분 구를 빼주면 되는 거죠. 그럼 소수 부분이 나온다. 그죠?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루트 이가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소수 부분입니다. 그러면 요거 두 개를 어떻게 하라고요? 곱해라고요. 그러면 구 곱하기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루트 이를 해라. 이 말이니까 계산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삼십육 플러스 이십칠 루트 이가 우리가 구하는 십오 번의 답이 되는 겁니다.